안녕하세요, 병풍입니다. 지금 충전식 전동 분무기를 구입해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국산 신일 종합농기계 전동 분무기를 구입했습니다. 근데 보면 조립은 간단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하고 이렇게 노즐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서 약대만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약대 걸이 뭐 뺐다 끼웠다 할 수 있고, 요거 사용하실 분들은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고, 요거를 이렇게 저는 했는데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을 가서 왼쪽 끝을 가서 끼워 주시면 조절기 또 바로 조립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노즐도 여러 개로 많이 주셨습니다. 보면 고무 오링도 보면 유유분으로 한 두 개 더 있고, 제초제 노즐도 있고, 아답터 있고, 그 약대도 하나 더 주시고, 그리고 간단하게 저처럼 기계치도 간단하게 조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왜 국산 국산 하는 줄 알겠습니다. 제가 이게 등이 아파 가지고 좀 편한 거 없나 하니까 영업 직원께 직접 전화 오셔가지고 편하게 스틸 이렇게 푹신한 걸로 등받이를 다시 보내주시고 일일이 상담도 해주시고 감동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국산을 찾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절대 광고는 아닙니다. 일단 저는 지금 일단 물을 넣고 이렇게 밸브를 틀면 바로 잘 됩니다. 이렇게 강약도 지금 해보니까 잘 되고 모다 소리도 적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물 새는 것도 없고 꽉 조아 주시면 물 새는 게 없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오시면 다시 꽉 조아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처음에는 약간 샜는데 꽉 조아 주시니까 안 셉니다. 저는 이게 간단하고 이런 제가 지인 주변들 거 많이 빌려 사용해 봤는데 이렇게 간단하고 힘도 좋고 이런 게 쓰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신일 종합 농기계 전동 분무기 참 마음에 듭니다. 일단 나중에 사용해보고 실사용을 해보고 나중에 다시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